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전체 서신의 마지막 이제 후반부를 기록하면서 교회를 향하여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왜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이런 권면의 교훈들을 남겼을까요? 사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에 등장하는 어떻게 보면 바울의 속사포 같은 권면의 말씀들이 사실 바울 서신의 다른 곳에서 비슷하거나 거의 유사한 문장으로 그대로 등장합니다. 대표적으로 로마서 십이 장에서도 그렇고요. 빌립보서 사 장의 말씀에서도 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후반부의 내용이 아주 유사하게 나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점을 보았을 때 사도 바울이 흩어진 교회들을 향해 편지를 하고 또 권면하고 교훈과 가르침을 주었을 때 하나의 공통된 형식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은 여러 가지의 권면의 말씀과 또 교훈을 통해서 우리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구원받은 사람의 존재의 방식을 항상 가르쳐 왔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구원받은 사람은 이전과 같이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십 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고 있는 것 같이 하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그리고 여러 교회에 편지하면서 서신의 내용에 권면하고 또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까닭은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우리는 이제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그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의 방식의 변화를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어둠에 속한 자들처럼 세월을 그냥 낭비하거나 술에 취해서 게으르게 앉아서 자기의 책임을 저버리는 것으로부터 신자들은 이제는 완전히 돌이켜 있는 상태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깨어있으라, 정신을 차리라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정신을 차리지 못하도록 미혹하는 어둠에 속한 일과 또 어둠의 세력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제 빛에 속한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그 첫 번째는 사랑의 길을 가야 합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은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가신 사랑의 본을 따를 때에 우리 자신이 살아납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닮아갈 때에 또 교회의 여러 지체들을 세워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할 때 서로를 용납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 지체들이 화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그 은혜 안에 있으려고 우리가 애쓰며 기도할 때 교회의 다른 지체들의 형편과 상황을 우리가 살피고 또 그들을 격려하며 다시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이 사랑이 없다면 우리 자신도 죽습니다. 또 남도 죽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가득하고 예수님의 사랑에 대한 은혜와 감사가 넘치면 어떨까요? 오늘 말씀에서처럼 오래 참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면은 지는 게 아깝지 않습니다. 사랑하면은 상대방이 나에게 뭘 해줬기 때문에 상대방을 기뻐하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면 상대의 존재 때문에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좋은 교회 공동체는 어떤 특징이 나타날까요? 그 첫 번째는 오늘의 말씀에서와 같이 기쁨이 있습니다. 건강한 공동체는 웃음이 있습니다. 진지해서 웃지도 않고 농담도 하지 않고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웃음이 넘치는 공동체입니다. 둘째는 기도에 힘을 쓰고 기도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공동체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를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중요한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는 성령 안에서 주어지는 그 선포되는 말씀을 사모하는 공동체입니다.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분별하고 또 자신의 영혼의 상태를 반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에 대한 무관심은 성령을 떠나게 만듭니다. 반대로 우리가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세밀하게 우리를 빚어 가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일은 우리의 결심과 우리의 열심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교회들을 향해 권면할 때 항상 하나님이 이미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심을, 하나님의 그 능력을 드러냅니다. 오늘 말씀 이십사 절을 보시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이렇게 하고 성도들에게 우리가 가르침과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힘의 근원이 우리 자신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떠올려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안에서 지금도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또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도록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에 믿음과 순종으로 또 기쁨과 감사로 응답하시기를 축복합니다.